네, 안녕하세요. 아우레올입니다. 아, 보시면 블루투스 이어폰들이죠. 네, 어, 다섯 가지 준비해봤어요. 다섯 가지. 보시면 어, 뱅앤올룹슨 이팔 어, 이 세대 모델, 그리고 이게 이팔 첫 번째 네, 일 세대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게 소니 제품이죠. 소니의 첫 cordless 이어폰 어, WF-1000X 모델, 그리고 이게 에스피 칠백 N 모델, 그리고 이건 나온 지가 좀 됐는데 QCY 어, T1 Pro입니다. T1 Pro. 어, 티원이 나오기 전에 훨, 훨씬 전에 나왔던 거예요. 음. 자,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가성비는 이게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고요. 어, 디자인도 이쁘고 또 어, 뭐랄까 마감 처리도 괜찮아요. 어, 마감 처리도 굉장히 괜찮고 뭐 색깔도 이쁘고 어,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음질도 무난해요. 네, 음질도 무난하고 구입 당시에 한 오, 육만 원 줬던 것 같은데 일단 이쪽은 터치 방식입니다. 터치 방식이고 음, 처음에 뺐을 때 바로 연결되진 않아요. 바로 페어링 되진 않고 버튼을 길게 한번 눌러줘야 됩니다. 뭐 그런 건 단점이에요. 에어팟처럼 바로바로 즉각 연결이 된다면 좋겠지만 어, 뭐 단점이 있다면 ear tip을 이제 내가 원하는 다른 팁으로 바꿀 수 없다는 거. 예를 들어서 폼 팁으로 바꾸면 케이스 안에 들어가질 않아요. 음, 그건 뭐 소니 제품도 마찬가지죠. 어쨌거나 어, 가성비로는 이거만한 제품이 없어요. 뭐 단점이 또 하나 더 있다면 조금 어, 소리가 약간 먹먹한 느낌? 음, 살짝 어둡고 먹먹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어쨌거나 가성비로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비운의 소니 제품이죠. 아, 천 엑스 어, 첫 번째 모델. 아, 최근에 삼 세대 모델이 나왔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반응이. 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소리는 정말 끝판왕입니다. 소리는 굉장히 좋은데 음, 소니 특유의 착색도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요. 하지만 역시 끊깁니다. 굉장히 많이 끊겨요. 아, 뭐 끊김은 정말 어떻게 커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구입하지 마시길 바래요. 어떤 뭐 아이티 커뮤니티에 뭐 좀 끊김이 덜해졌다, 뭐 괜찮아졌다, 펌웨어 업데이트하고 많이 개선됐다, 자꾸 이런 글이 올라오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이건 돈 낭비입니다. 이건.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모든 제품 중에서 가성비 넘버원이라고 할 만큼, 음, refurbish 기준으로 이베이에서 리퍼를 샀어요. 리퍼를 샀는데, 어, 뭐 색상별로 가격 차이는 좀 있습니다. 파란색은 다른 색상보다 가격이 한 뭐 한국 돈 기준으로 만 원 정도 더 비싸요. 하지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좀 유닛이 크죠? 어, 크지만 역시 소리가 괜찮습니다. 소리가 굉장히 소니답게 소리도 좋고, 뭐 단점이 있다면 역시 이 케이스가 너무 커요. 네. 케이스가 좀 크다는 단점이 있고, 생긴 건 이래도 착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귀에 착 달라붙어서 잘 떨어지지도 않고 운동하실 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천 엑스 모델과 달리 그렇게 뭐 끊기거나, 예, 끊김이 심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음. 제가 저 같은 경우는 리퍼를 샀기 때문에 저렴하게 샀는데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을 해요. 음. 하지만 좀 크다는 거, 꼭 강낭콩처럼 생긴 이 디자인은 좀 거부감이 듭니다. 음, 뭐 또 단점을 꼽자면 이 팁. 이, 저 같은 경우에는 폼 팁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폼 팁으로 교체를 하고 싶어도 폼 팁을 교체하면 케이스 안에 들어가질 않아요. 그건 소니 제품도 마찬가지고 QCY T1 Pro도 마찬가지입니다. 폼 팁을 바꾸면 충전 케이스 안에 들어가질 않아요. 치명적인 단점이죠. 어떻게 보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음, 그건 개인 편차고. 그리고 이팔, 아, 이거 참 출시하자마자 바로 샀었는데, 음, 처음에 이제 transparency mode를 처음 경험했을 때, 그러니까, 어, 외부 소음을 들려주는 기능이죠. 일명 보청기 모드. 음, 이번에 출시한 소니 에어팟 프로에도 들어간 그 기능인데, 어, 굉장히 처음에는 신세계였어요. 음, 다른, 어떻게 보면 다른 모델에는 없던 기능이니까. 하지만 이팔 같은 경우에 여기저기 리뷰를 보면 음질이 좋다, 뭐 역시 뱅앤올룹슨 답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모델 별로 안 좋아요. 어, 음질이 뱅앤올룹슨 답지 않습니다. 뭐 제가 뽑기 운이 나, 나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모델을 출시하자마자 제가 정가를 다 주고 사서 쓰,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음질이 좋질 않아요. 정말 이건 쓰레기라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걸 제가 그때 삼십구만 구천 원 주고 샀나? 그런데 아, 정말 후회스럽습니다. 음질이 정말 좋질 않아요. 일단 뭐 소, 음향에, 음량에 제한을 뒀는지, 어, 음도 좀 뭐랄까, 어, 음량을 높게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리를 크게 듣는 걸 좋아하는 저로서는 좀 실망스럽고 음질도 좋지 않고, 어떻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좀 덜해지긴 했는데 초창기 때는 그 치찰음, 네, 치찰음이 있었어요. 고음 부분에서 고음, 뭐 예를 들어서 노래를 재생하다가 고음을, 고음이 좀 강한 노래를 들으면 그 부분에서 치찰음이 상당했어요. 근데 자꾸 듣다 보니까 뭐 aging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최근에는 치찰음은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결코 추천하지 않아요. 음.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어, 그 뭐랄까 <clears throat> 뱅앤올룹슨 이팔 이 점 영. 일단 기존 모델 같은 경우는 스트랩이 있었죠. 아, 전 개인적으로 스트랩이 별로였어요. 정말 스트랩이 싫었어요. 음, 근데 과감하게 스트랩을 없어졌고요. 포트 같은 경우에는 크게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어, 유에스비 마이크로 B 타입에서 C 타입으로 바뀐 건 뭐 상관없어요. 뭐 이것저것. 음. 뭐 무선 충전 좋아요. 무선 충전 기능을 탑재해 준 것도 좋고, 음, 저 같은 경우는 무선 충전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팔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점 영으로 넘어온 건 오로지 색깔 때문에, 오로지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핑크 컬러를 갖고 싶어서 샀고요. 역시 출시하자마자 샀기 때문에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 정도 줬어요. 되게 비싸게 줬지만 굉장히 만족감이 좋습니다. 일단 음질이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른 기기 같아요. 다른 회사다. 다른 회사 제품 같아요. 음, 어, 구입하기 전엔 그 이제 어디 리뷰를 보면은 전부 다 뭐 이팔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으로 넘어왔는데 소리가 같다, 별 차이가 없다, 뭐 둘 다 소리가 좋다, 둘 다 소리의 변화가 없다, 케이스만 바뀌었다, 무선 충전 기능만 탑재됐다, 이런 얘기가 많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소리가 완전히 달라요. 소리가 훨씬 더, 어, 뭐랄까 해상력이 좀 더 좋아졌고요. 어, 고음에서도 치찰음이 들리지 않고, 음, 또 최대 음량이 높아졌어요. 기존 거보다. 기존 거는 최대 음량을 높여도 좀 소리가 작다는 느낌 들었는데 이거는 제가 원하는 만큼 소리가, 음량이 훨씬 더 높게 올라갑니다. 훨씬 소리가 좋아요. 확연히 느껴집니다. 뭐 개인, 소리가 개인 편차가 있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전혀 다른 소리를 내주고 있어요. 정말 뱅앤올룹슨다운 소리를 내주고 있습니다. 어, 또 색깔도 굉장히 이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현, 형태의 유닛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에어팟처럼 게 콩나물 형태 그런 디자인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가격이죠. 과연 그 돈을 주고 이 제품을 살 이유가 있을까? 그건 좀 반문스럽지만 어쨌거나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에스피 칠백 엔. 어, 이 모델을 정가 다 주고 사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이베이, 어, 이베이 해외 사이트에서 그 리퍼, 리퍼비시로 구매한다면 굉장히 좋아요. 소니 제품들이 해외에서는 리퍼 제품을 굉장히 많이 팔고 있고 또 리퍼 제품들이 대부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리퍼로 구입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또 뱅앤올룹슨의 장점이라면 ear tip. 네. 이 ear tip을 교체했을 때 케이스에 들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폼 팁을 좋아하기 때문에 실리콘 팁도 시, 어, 실리콘 팁보다는 폼 팁을 좋아해서 이것도 지금 폼 팁으로 바꿔놓은 건데, 타사 제품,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폼 팁입니다. 이 폼 팁을 바꿔놓어도 케이스에 무리 없이 들어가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어, 기존에 있던 고무로 된 그 실리콘 팁을 제거하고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어, 폼 팁을 바꿨는데 이렇게 케이스에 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다양한 제품을 제가 이렇게, 어, 비교해 드렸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소리는, 소리는 확실히 소니 제품이 좋습니다. 소니 제품이 좋은데 요즘 또 일본 불매운동이다, 뭐, 한, 뭐, 불매운동이다 뭐다 해서 좀 시끄럽죠. 음, 어쨌거나 뭐 소니 제품이 소리는 제일 좋지만 이 첫 번째 일 세대 모델은 끊김이 너무 심해서 구입을 추천드리지 않고요. 음. 뭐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고, 근데 이것보단 이게 가격이 싸요. 요즘 가격은 뭐 얼마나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 뭐 일단 제일 싼 건 이, 이 모델이죠. 어, 이 모델이라서 이 모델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일, 이만 원, 리퍼 기준으로 일, 이만 원만 더 주면 이걸 구입할 수 있으니까, 어, 차라리 소리면에선, 음, 소리면에서는 이게 더 낫다고 볼 수 있고요. 좀 여유가 있으시다, 여유가 있으시다 하면 이게 요즘 뭐 이십만 원까지 떨어졌던데, 정가가 이십만 원까지 떨어졌지만 솔직히 전 이건 무조건 비추입니다. 차라리 그 돈이면 에어팟 사시는 게 나아요. 어. 하지만 정말 여유가 있다 싶으시면 이, 어, 뱅앤올룹슨 이팔 이 점 영 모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젠하이저 모멘텀 그 cordless 이어폰을 써보지 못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참 궁금하긴 한데, 음, 모멘텀과 비교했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제가 사용한 바로는 이 이팔 이 점 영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Sing that shit. Yeah.